위대하게 하이 그레이트백 뻔칩입니다. 저는 오늘 1코스로 올라가서 화왕산 정상을 찍고 3코스로 내려오겠습니다. 자하곡 1등산로로 올라가서 산불 감시초소, 서문, 그리고 화왕산 정상을 찍고 자하곡 3등산로로 하산을 하는 코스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현 위치에서 어려운 코스로 올라갑니다. 화왕산에서 관룡산, 구룡산 연계 산행으로도 유명하고 제가 최근에 관룡산, 구룡산은 따로 한번 다녀와봤습니다. 오늘은 제리와 함께 3등산로로 출발하겠습니다. 약수터 갈림길입니다. 약수터로 빠지지 않고 우측길 화왕산 방향으로 계속해서 올라갈게요. 화왕산장을 지나서 오면은 원래 이 나무가 여기 의미 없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치웠네요. 여기로 산스장이 나왔습니다. 산스장에서 잠깐 제리와 쉬었다 갈게요. 도토리 보관함 귀여워. 산스장 우측길을 계속 오시면은 화장실, 마지막 화장실이 나타납니다. 화장실을 따라서 이제 시작입니다. 올라가 볼게요. 한 5분 정도 올라오면 정말 수려한 장관을 볼 수 있어요. 1등산로로만 올라와야지 이걸 확인할 수 있어요. 와... 자하정이 나왔습니다. 자하정부터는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됩니다.
본격적인 등산로에 제리가 위험할 것 같아서 제리는 이제부터 제 가방 속에서 함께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창녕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암릉 능선들이 계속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두부바위라고 불립니다. 두부처럼 가지런하게 잘린 모양으로 두부바위로 불려지고 있답니다. 와, 할 수 있다. 우! 산불 초소가 보이고 아마도 이쪽 능선을 따라가면 화왕산 정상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돌 쪽으로 해서 안전하게 촬영을 하시면은 진짜 멋진 사진이 나올 것 같아요. GPS 상으로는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정표를 따라서 화왕산 방면으로 이동할게요. 아주 멋진 바위가 나타납니다. 와, 산불 초소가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쪽은 일단 길이 없네요. 이곳 벤치를 따라서 이 길로 가야지 길이 나옵니다. 산불 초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화왕산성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원래 억새 보기로도 엄청 유명한 곳입니다. 현재는 억새를 복원하고 있고요. 이 넓은 들판 모두가 억새 일대입니다. 정상 가는 길입니다. 제가 타고 왔던 능선들이 이렇게 쭉 타고 와서 산불초소까지 찍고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상석을 지나쳐서 3등산로로 하산을 할게요. 해가 곧 질 것 같아요. 전망 좋은 곳. 1등산로로 올라와서 3등산로로 하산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올라왔던 1등산로로 차라리 올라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1등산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개방되어 있고 햇볕이 뜨겁고 난이도가 조금 어려움으로 측정되지만 그만큼 재미가 있고 계속해서 볼 수 있는 수려한 장관들을 보고 싶다면 1등산로로 올라와서 3등산로로 천천히 하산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3등산로는 전체적으로 막혀있고 햇볕이 없지만 재미가 없습니다. 재미가 없고 볼 수 있는 경관들이 엄청 조금, 시야가 엄청 좁아요. 제가 올라왔던 등산로가 1등산로 저쪽으로 올라왔죠. 그리고 아까 창녕 시내가 보였던 그런 view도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일단은 하산을 먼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안녕. 제리도 안녕.
네.
아이스 바닐라 라떼 하나만 줘.
네. 필요 없으시죠?
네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강아지도 같이 고생했네요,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화왕산 카페 아이스 바닐라 라떼 구매했습니다. Oh, so delicious.